오늘 십삼 장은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를 조목조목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책망을 하는 거죠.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북이스라엘은 열 개 지파입니다. 열 개 지파인데 그 중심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개의 지파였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의 두 아들들입니다. 장자권을 가져갔죠. 그래서 두 몫을 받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땅 전체로 볼 때는 거의, 거의 삼분의 이 가까운 절반이 넘는 땅을 이 두 지파가 차지하고 있었고, 에브라임 지파의 목소리가 제일 컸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므낫세 지파는 요단 동쪽에 반, 요단 서쪽에 반이 있었지만 에브라임 지파는 온전히 요단 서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이 에브라임 지파 출신입니다. 북이스라엘 열 개 지파 중에서도 가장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에브라임 지파였어요. 그래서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다른 모든 지파들이 따랐다는 얘기예요. 존중해 줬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교만해졌어요. 백성의 숫자가 많고 군대의 숫자가 많고 힘이 강하니까 뭐 우리가 북이스라엘에선 최고지, 이런 교만을 떨게 되었고, 끝부분에 일 절 끝부분에 보면 바알로 말미암아 자기를 어, 높이더니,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했다. 망했어요. 망한 이유가 우상숭배 때문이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바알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다. 바알이라고 하는 이 신의 상징이 소예요. 소입니다. 애굽에서 섬겼던 소의 형상 엠피스가 있었고, 또 이 이스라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그 가나안 살던 일곱 부족들이 믿었던 신 가운데 하나가 바알이었는데 그 바알의 형상도 소였고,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섬겼던 바알도 그 형상이 소였어요. 그런데 이게 그냥 하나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 만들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보면 어, 지금 그래요.
대부분 지금 뭐 무당집이나 이런 데 가보면 거기 자기들이 섬기는 신의 형상들이 있는데 가서 툭툭 쳐보면 석고로 찍어 만들고 겉에다가 도색을 한 거거든요. 대량으로 생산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당시에도 이 당시에도 바알이라고 하는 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대량으로 찍어냈다는 얘기예요. 틀을 만들어 놓고 금과 은과 동을 녹여서 거기서 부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식혀서 뜯어내고 뜯어내고 그렇게 해서 우상들을 만들고, 이 절 끝부분에 보면 제사를 드리는 자, 제사를 드린다는 얘기는 제물을 갖다가 송아지 앞에, 송아지 형상 앞에 놓고 엎드려 절하고 입 맞추고 춤추고 우상을 숭배했는데, 그러면 그들은 심판을 받는데 어떻게 되냐 하면 삼 절 말씀 보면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고 타작마당의 광풍에 날아가는 쭉정이 같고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다. 뭐예요? 아침 구름, 이슬, 해가 딱 뜨면 한순간에 싹 사라지죠. 그리고 광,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아가는 쭉정이. 옛날 타작할 때, 타작할 때 큰 대형 선풍기 틀어놓고 거기서 키질을 하면 쭉정이가 다 날아갔잖아요. 바람에 날아가는 쭉정이 같고, 굴뚝에서 연기가 올라오는데, 밥을 할 때 불을 떼면 굴뚝에서 연기가 올라오는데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이 연기가 다 흩어져 버려요. 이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심판 앞에 그 어떠한 저항도 못하고 사라져 버릴 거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 절 오 절 말씀 보면 애굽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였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으로 노예살이로 고통과 괴로움을 겪을 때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울부짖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셔요. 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때문에. 아브라함아, 예 하나님, 너 내 말 믿지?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두 가지 약속을 주셨어요. 하늘의 별을 봐라. 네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야. 땅을 봐라. 이 아름다운 가나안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선물로 줄 거야. 그래서 애굽에 가서 살면서 백오십만, 이백만의 인구가 늘어났고, 두 번째 약속, 이 가나안 땅을 너에게 선물로 줄 거야. 그 약속이 성취되기 위해서 애굽을 떠났거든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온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기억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애굽 땅에 있을 때도 찾아가셨고 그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서 광야를 걷게 하시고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광야 사십 년 동안 마른 땅에서 하늘 양식 만나로 먹이시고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해서 갈증을 해소해주고 먹이고 마시게 해주었더니 결론은 뭐예요? 육 절, 육 절 말씀 보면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려오셔서 십계명을 선포하셨잖아요. 그때 첫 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나 외에 내 앞에 다른 신을 두면 안 된다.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지 그 어떠한 다른 신도 따라가고 쫓아가면 안 된다. 그것이 첫 번째 계명인데 이 계명을 깨뜨려 버린 거예요. 첫 번째 계명이 깨지니까 나머지 아홉 가지 계명도 다 못 지키게 되는 거고, 십계명을 지키지 못하니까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받아가지고 내려온 모든 율법도 결국은 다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 개의 율법 중에 하나를 범했다라고 하면 그 하나로 인해서 모든 율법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땅 주고 집 주고 그렇게 했는데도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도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칠 절 팔 절 말씀 보면 사자 같고 길가에 기다리는 표범 같고 새끼 잃은 곰 같고 암사자 같고, 이게 뭐예요? 전부 맹수들이에요. 때로는 사람을 공격해서 사람을 잡아먹기도 하고 같은 가축들 짐승을 잡아먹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그 새끼 잃은 곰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가장 난폭한 상황을 이야기해요. 곰이 가장 난폭해지는 경우는 두 가지인데, 첫째는 오랫동안 못 먹어서 굶주렸을 때 아주 난폭해지고요. 그리고 눈앞에서 새끼가 죽었다. 그러면 이 곰은 어느 누구도 통제를 할 수 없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러 오시는데 사자같이 표범같이 새끼 잃은 곰같이 암사자같이 달려들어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해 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구 절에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 망하였다. 망한 이유는 너를 도와주는 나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이다. 하나님과 대적한 거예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을 대적했으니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아남을 민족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서 십 절 말씀 보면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를 주소서. 누구 때 이야기입니까? 사무엘 제사장 때 이야기입니다. 사사기를 지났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땅의 왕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을 주변, 제외한 주변의 모든 나라는 왕정체제, 왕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있잖아요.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힘이라는 게 뭐예요? 공권력이에요. 경찰력과 군사력, 군대거든요. 그런데 왕이 세워지면 백성들은 세금을 많이 내야 돼요. 왜? 왕을 먹여 살려야 되고 장차관을 먹여 살리고 국무총리, 뭐 도지사, 시장, 군수 누가 봉급을 줍니까? 백성에게 세금을 걷어서 그 세금을 가지고 줘야 되는 거예요. 그 십만이 넘는 경찰 누가 봉급 주는 거예요? 국민들이 세금 내서 그걸로 주는 거잖아요. 오십만 군대 누가 먹이고 재웁니까? 국민들이 세금을 내서 그걸로 먹이고 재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면 안 된다. 제사 사무엘도 왕을 세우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목조목 설명했지만 백성들은 아니 필요 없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왕 하나님 아예 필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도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이 상하셨어요. 사무엘아, 너 마음 상하지 마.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는 것은 나를 왕으로 인정하기 싫어서야. 에이, 저렇게 세워달라니 세워줘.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하에 사울이 초대 왕으로 세워졌잖아요. 그러나 끝은 뭐예요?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면서 왕정이 끝났고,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면서 왕정이 끝나버렸어요. 더 이상 왕은 세워지지 않았어요. 왕을 세워달라고 그렇게 소리질러서 왕을 세워줬는데 그 결과는 우상숭배와 하나님의 심판, 이방 민족의 공격 앞에 멸망당함으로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떼를 써서 왕을 세워주기는 했는데 왕정의 결과는 하나님을 완전히 버리고 우상숭배함으로 결국 멸망으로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 말씀 보면 에브라임의 불의 죄악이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다. 이스라엘이 지은 모든 죄악들이 낱낱이 기록되어져서 은밀한 곳에 감추어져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당하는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은 무엇입니까? 진통이잖아요. 근데 아기가 진통이 시작되고 금방 아기를 낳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러지를 못하잖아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제가 주변에서 어 이렇게 어 만났던, 들었던 어 이야기는 보름이 넘도록 진통하다가 결국은 이렇게 제왕절개 수술해서 아기를 낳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면 그 보름 동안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었, 겪었겠어요. 지금이야 제왕절개도 하고 수술도 해서 아기를 꺼낼 수 있지만 이 옛날 조선시대나 이런 사극들 보면 아기를 낳다가 아기가 빠져나오지 않아서 산모와 아기가 함께 죽는 이야기들이 많이 보잖아요. 왜? 아기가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나와야 하는데 나오지 못하면 결국 어떻게 돼요? 엄마는 고통 속에 울부짖다 죽게 되고, 엄마의 아기 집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아기도 결국은 죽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태중에서 자궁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죄악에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빠져나오지 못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멸망당할 이스라엘의 마지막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면 십사 절, 내가 하나님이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고 사망에서 구속하리라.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이셔서 애굽에서 탈출시켜 준 것처럼 질병에서 치유하시고 고난에서 구원하시고, 심지어 스올 음부에 있더라도 고통 중에 있더라도 그들을 구원할 능력이 누구에게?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고 살려달라고 부르짖지 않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의 귀를 닫아버리신 거예요. 얼굴을 돌려버리셨어요. 그래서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에브라임 지파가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으쓱거리고 가장 강한 지파였지만 동풍이 오리니, 동풍이라고 하는 것은 아라비아 사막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이거든요. 그냥 뜨거운 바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먼지를 몰고 오고 작은 돌들을 끌고 와서 살아있는 모든 식물을 말리고 가축들을 죽이고, 그게 동풍이에요. 이 동풍은 동북쪽에서 쳐들어오는 앗수르 군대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수도가 멸망을 당하게 되고, 십육 절 말씀 보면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이 이야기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을 통해 날마다 듣고 보는 소식이에요. 어린아이가 병원에서 출산한 아이가 인큐베이터 속에 있는데 전기가 끊어져서 아이가 죽었다는 이야기. 어린아이와 산모는, 임산부는 어떤 상황에서도 가장 먼저 배려를 받고 보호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배려가 없어요. 어, 너 어린아이니까 살려줄게. 아니요. 어린아이라고 납치 안 해가나요? 어린아이라고 포탄이 떨어지다가 피해 떨어지나요? 그런 거 없어요. 젊은 군인들은, 청년들은 자기 몸 하나 들고 뛰어서 피할 수 있지만 어린아이와 임산부들은 자기를 보호할 힘이 없어요. 도망갈 능력도 없어요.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남는 것이 우선이지, 생존이 우선이지, 도덕, 윤리 모든 것이 다 무너진 현장이 전쟁의 비참함이에요. 우리 민족도 육이오 한국전쟁을 경험했고 그 육이오 한국전쟁의 아픈 상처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스라엘, 무슨 범죄입니까? 은혜는 많이 받았는데 받은 은혜를 잃어버렸고 감사할 줄 몰랐던 이스라엘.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살았으면서도 하나님 위에 올라가려고 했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쫓아갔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바라보며 울부짖는 선지자 호세아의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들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도 호세아처럼 울부짖어 기도해야 될 대상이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가족들, 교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도 새벽을 깨워 기도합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이 새벽 우리가 주님 앞에 구하고 바라는 모든 소원과 소망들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고 하나님의 응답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